유하 시미입니다. 오늘은 세 번째 이벤트 던전이죠. 세 번째 이벤트 던전을 진행해보다가 이게 본섭은 그럴 수 있는데, 제가 이제 신섭을 해보면서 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, 좀 이벤트 던전을 가볍게 즐기면 좋잖아요. 가볍게 그냥 맨날 자동하다가 가끔 수동으로 또 캐릭터도 만져주고 이뻐해주고. 근데 최근에 이벤트 던전도 그렇고 요번 이벤트 마지막 퀘스트도 잃어버린 정원까지야 이렇게 잡는 거는, 이거 같은 경우 본캐예요. 본섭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거인의 협곡으로 이동을 하더라고요. 설마 했는데 <laughs> 설마 했는데 거인의 협곡 캐릭터를 20마리나 잡으라고 하는 걸 보고 바로 든 생각은 이거 신섭 어떡하지? <laughs> 라는 생각이 좀 <laughs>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벤트만큼은 조금 가볍게 즐길 수 있게 해주면 참 좋겠다. 그런 린W 갓겜이다. <laughs> 라는 의견을 드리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